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베트남어 주황입니다. 생활속의 베트남어 온라인 쇼핑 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Kẹo gum không đường hương chanh bạc hà. Kẹo gum이 kẹo는 캔디란 얘기죠, 원래. 그래서 껌을 얘기합니다. 추잉껌. Kẹo, cao su라고도 말을 한답니다. Kẹo gum, kẹo, cao su, 추잉껌. Không đường, đường 이 당입니다. 설탕. 그래서 설탕이 없는 무당의 không đường. 다른 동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베트남에서는 우유나 요구르트나 이런데 không đường 그러면 설탕을 가미하지 않은 우유나 요구르트, ít đường 그러면 설탕을 조금 넣은 요구르트, 그렇게 되는 겁니다. Hương, 향기 할 때 향자. Chanh이 레몬이죠. Bạc hà, 똑같죠, 우리나라 말. 박하 레몬. 그래서 민트 레몬 향이 나는. Ô mai mận xào hộp. Hộp이 원래는 박스라 그랬죠. 박스. 그런데 이런 용기도 hộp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박스도 되고 이와 같은 용기도 hộp이라고 합니다. Ô mai가 이게 중국어 오메이라는 건데 수안메이. 그래서 이게 자료를 찾아보니까 사진에 보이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매실을 좀 일찍 따서 훈연을 시켜서 색깔이 이렇게 변하는 모양입니다. 한약재로 쓰인다 그러는데, ô mai라는 것은 광동어의 발음을 본따서 베트남에서 오마이라고 한답니다. 베트남의 오마이는 당초에 그 우메이랑은 좀 달라서 좀 새콤달콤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과일을 이 경우에는 지금 자두입니다. Mận 보이시죠? 자두를 가지고 이 우메이 만드는 거와 비슷한 방법으로 아, 만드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xào, 중국의 오마이는 훈연을 시킨 건데 여기 xào라고 하는 거 보면은 아마 훈연은 안 시키고 볶은 것 같아요. Mít sợi 빈마트 gói 봉지라 그랬죠. Gói. Mít jackfruit sợi 건조한, 그래서 말린 jackfruit를 mít sợi 이렇게 말을 하고요.
Hạt điều, rang củi. Hạt điều 그러면 캐슈넛입니다. 베트남의 캐슈넛이 세계에서 제일 좋다고들 그렇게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먹어보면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Hạt điều, hạt이 씨앗이라 했습니다. 원래는 rang roast한 거죠. 그러니까 땅콩을 볶든지 뭐 캐슈넛을 볶든지 이런 것을 rang이라고 그러고요. 그래서 볶음밥 그러면 cơm rang입니다. Cơm rang. Củi, 장작. 그래서 rang củi 그러면 장작불에 볶은. 그리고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참고로 hạt dẻ 하면은 밤이랍니다. 밤. Nướng 굽다라 그랬죠. Lò 난로 할 때 로자입니다. 그래서 구운 밤을 hạt dẻ nướng lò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고요. Vịt 오리죠. Nướng 굽다. Than hoa 숯. Vịt nướng than hoa 오리 숯불구이. 자, 지금부터 원어민의 발음을 따라서 같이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Kẹo gum, kẹo gum, kẹo cao su, kẹo cao su. Không đường, không đường. Hương, hương. Chanh bạc hà, chanh bạc hà. Ô mai, ô mai. Mận, mận. Xào, xào. Mít, mít. Sấy, sấy. Hạt điều, hạt điều. Rang, rang. Củi, củi. Rang củi, rang củi. Hạt dẻ nướng lò, hạt dẻ nướng lò. Vịt nướng than hoa, vịt nướng than hoa.